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다이나믹 디자인입니다. 오늘의 이슈 종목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자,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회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리고요. 종합진단자료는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다이나믹 디자인 주가 바닥권에서 현재 반등을 모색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점 3,760원, 50일 신고가 구간 대비 최근에 600원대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거의 6분의 1 토막 났습니다. 이 떨어졌던 배경은 아무래도 감사보고서 관련된 모멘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세한 기술적 분석은 조금 이따 말씀드리고요. 최근에 나왔던 이슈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참고적으로 제가 하고 있는 채널 같은 경우는 종목 분석, 종목 진단 채널이지 종목 추천 채널이 아님을 말씀드립니다. 최근에 나왔던 이슈입니다. 당연히 오늘 나왔던 이슈입니다. 2024년 감사보고서 한정의견 해소 총력 소식에 강세를 보였다는 제목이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더보기에 해시태그를 보시면서 제 설명을 들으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를 겁니다. 24년 24 사업연도 감사보고에서 감사 의견을 받은 한정 의견을 받은 이후 해당 사안 해소를 목표로 후속 절차를 진행 중이다. 이번 한정 의견은 지난 2023년 회사가 인도네시아 신공장 설립을 진행하면서 니켈 사업 관련 광산개발 법인인 PT 범위 니켈 프라타맵 관련돼가지고 지분 10%를 130억 원 규모에 취득해 당기 손익 공정가치 측 정금융 자산으로 회계 처리를 한 것과 관련한 것이라고 설명했다. 지분 취득 과정의 적정성을 입증하기 위해서 외부 독립기관의 거래 전반에 대한 실사를 의뢰했다. 그 결과 회계상 문제나 위법, 부정행위는 없었다는 공식 보고서를 확인한 바 있다. 이와 관련 동사의 관계자는 최선을 다해 투자 한정 의견 해소를 위한 실질적 조치를 완료할 예정이며 정상감사 의견 복원을 통해 조속히 주주들과 시장의 신뢰 회복하겠다고 밝혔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어떤 이제 해외 자회사를 취득하는 과정에서 다소 조금 회사 의견하고 회계사 쪽하고 조금 생각이 다른 것 같습니다. 그거는 이제 해소하는 과정이다. 아무래도 투자 한정 의견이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사람들이 심리적으로 혹시 이 종목 나중에 또 이상한 얘기 나온 거 아니냐 라고 하면 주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원래대로 투자 적정 의견으로 돌아선다. 그러면 강하게 수급이 돌아오면서 움직일 수 있다. 강하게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충분히 저점을 노려보는 이슈입니다. 물론 현재 제가 하고 있는 채널은 투자 추천 채널이 아니고 종목 분석 채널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10%대 상승하면서 1034원에 거래 중인 상태입니다. 고점 대비 6분의 1 토막 난 상태에서 최근 어떻습니까? 상승의 눌림목 다시 상승하고 있죠. 자, 저점. 제가 항상 우리 주식 농부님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저점. 바닥권에 있을 때는 뭐만을 쳐다보라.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지기만을 기다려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떤 모멘텀이 나오든지 간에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진 게 핵심이다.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질 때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눌림목 구간을 활용해서 분할로 접근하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눌림목 구간을 충분히 활용하는 방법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매물대 구간 같은 경우 대략적으로 현재 구간을 보시게 되면 대략적 950원에서 현재 1200원 되겠습니다. 950원은 1200원이기 때문에 현재 1200원을 종가상 돌파하고 지지받으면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관련된 모멘텀, 관련된 수급 동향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1034원에 거래 중인 상태인데요. 자, 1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1,500원, 그 위에 1,600원, 1,800원, 1,900원, 2,200원, 2,400원, 2,800원, 3,100원, 3,500원 됐습니다. 3,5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자, 1,000원이 되겠습니다. 그 밑에 850원과 650원, 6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셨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15만 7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드하고 있고요. 기관은 동사에서 거의 관심이 없습니다. 현재 기관에서는 현재 관심 없다 보시면 되고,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개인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개인이 한 달 동안 8만 2천 주를 팔고 있습니다. 최근에 역시 기관이나 외국인과 개인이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고 있다. 현재 개인도 현재 샀다 팔았다 트레이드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는 개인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자, 동사 신용비율 보시더라습니다. 자, 신용비율 같은 경우는 제로입니다. 관리 종목이란 것도 있긴 하지만은 일단은 3%대 미만이기 때문에, 이하이기 때문에 현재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보시면 되고, 시가총액은 300억 원대 스몰 캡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최대 주주 지분율 보시겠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보겠습니다. 동사 최대 주주 지분율은 현재 EV 첨단 소재가 22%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주 지분율이 30% 이상이 되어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런 측면에서는 다소 지분율이 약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24년도에 120억 원대에서 제가 연간인데, 자, 23년도에 570억 원대에서 24년도에 620억 원대까지 전반적으로 매출액은 증가했고요. 하지만 영업이익 아직까지는 적자 지속, 당기순이익도 적자 지속입니다. 물론 전반적으로 적자 폭은 많이 감소되고 있습니다. 동사 분기 실적 역시 아직까지는 현재 적자 지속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작년 1분기하고 2분기에 소폭 흑자 나오긴 했지만 현재 최근에는 전반적으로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 모두 적자 지속 중인 상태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부채비율은 120%대, 유보율은 100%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는 튼튼하지 않은 상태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EPS 같은 경우는 당기순이익 적자일 때는 마이너스, BPS는 1445원이 되겠습니다. 적정주가 수준은 PBR 1배에서 2배입니다. 그러니까 넉넉히 잡아 1,500원 잡으면은 1,500원부터 3,000원까지가 적정주가 수준입니다. 현재 1,000원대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 PBR 1배 미만이기 때문에 현재는 저평가 구간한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종합진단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이나믹 디자인 오늘 1,034원에 거래 중인 상태입니다. 수급적으로는 개인이 핸들하고 최근에 샀다 팔았다 트레이드하고 있네요. 개인의 평균 매수단가 940원대, 평균 매도단가 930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 재무 건전성 점수인 부채 비율 대비 유보율은 현재 1.500원에서 일반적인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멘텀 같은 경우는 2024년 감사보고서에서 투자 한정 의견을 받았습니다. 그것을 이제 해소하려고 총력을 다하고 있는 상태라 보시면 되겠고, 관련돼 가지고 동사의 자회사를 통해서 해외 쪽에서 니켈 광산 개발에 대한 법인을 지분 취득하는 과정에서 회사하고 회계사하고 생각이 조금 다르다. 그래서 이제 그 적정성을 입증하고 있는 과정이다. 그러면 나중에 투자 한정 의견이 적정 의견으로 나중에 바뀐다. 그러면 강한 모멘텀이 되면서 수급이 붙을 수 있기 때문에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65.2이기 때문에 과열간 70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88.9이기 때문에 과열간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보다는 장대 양봉 대량가 터졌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눌림목 구간을 활용하신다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는 위치입니다. 물론 현재 이 관련돼 가지고 회계 관련된 모멘텀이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멀리 보고 투자하신 분보다는 단기적인 트레이드 관점 좋아하신 분, 그러니까 high risk high return을 좋아하신 분, 단기적인 트레이딩 관점에서만 말씀드렸습니다. 멀리 보고 투자하신 것보다는 현재는 단기적인 트레이딩 관점에서 말씀드렸던 점 참고하시고요. 목표가는 1,600원과 1,800원과 됐습니다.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850원과 650원과 됐습니다.
자, 동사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매출액 기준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자, 다이나믹디자인 현재 주가에서 어디서 매출액이 나오느냐? 현재는 자, 타이어 금형에서 대부분 실적이 나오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모멘텀도, 그러니까 자동차 관련된 모멘텀도 A 주시하시고 현재 관련된 투자 한정 의견이 해소되는지 여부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국내 12전환을 올해 자, 두 차례 올해 두 차례 했습니다. 대략적으로 65만 주, 66만 주 정도 했네요. 올해 66만 주 정도 12전환했기 때문에 이 정도 매물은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동사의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100%가 조금 넘습니다. 120%대, 유보율은 100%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재무제로 튼튼하지 않아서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열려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 같은 경우는 현재 인도네시아 관련된 자회사, 그리고 유럽하고 그 다음에 멕시코, 그리고 상당히 많은 해외 자회사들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핫 종목 다이나믹디자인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